재차 강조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팔 장의 뒷부분은 바울 사도가 복음을 말하는 일에 있어서 최종적으로 더욱더 구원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도 바울 사도가 논증은 그것은 이렇습니다. 큰 것이 사실이라면 그보다 작은 것은 더 확실하지 않겠느냐, 이 부분이에요. 제가 설명을 해 나가겠습니다만 먼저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셨다면 그보다 못한 모든 것은 아낌없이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반대로 질문하고 있는 핵심적 내용이고요. 여기서 중요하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 부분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부분입니다. 사도가 사실 이 부분을 강조를 할 때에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부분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화목제물로 내어주셨는데 이 사랑에서 과연 끊을 자가 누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지요. 자, 이 부분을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다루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 성도님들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러면 무슨 질문이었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버릴 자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이 부분이라면 지난 시간에는 우리에게 물었던 내용이 무엇이었느냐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에 대적하고 도전할 자가 있겠느냐 이거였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이신데 이 하나님의 능력에 대적할 자가 있단 말이냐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적할 능력이 없으니 우리의 구원은 확실하다. 이것이 지난 시간의 요점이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의심할 수가 있겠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 내용이에요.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삼십이 절 앞에 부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먼저요, 제가 꼭 보고 가고 싶어서 앞에 부분을 다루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도대체 내주신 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분이 누구시냐 이런 말이에요. 이렇게 행해 주신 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분, 이분이 누구인가를 성경적으로 우리가 철저히 확인하면 확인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믿음이 흔들리지 않지요. 확실한 믿음이 되어져요. 일단 우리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렇지요? 우리에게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아버지 하나님, 성부 하나님. 그럽니다. 자기 아들을 화목제로 내어주셨다. 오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아주 소중하고 귀중한 것들도요, 이게 자꾸 반복하다 보면 무감각해지시잖아요. 그럴 때가 많잖아요. 여러분, 오늘 마스크들을 끼고 계시니까 답답들 하시지요? 아, 기침하시는 분도 나오는 게 아마 마스크 때문에도 그럴 것 같고, 그런데 참 우리가요, 이게 마스크 벗고 자유롭게 숨 쉰다라고 하는 것이 참 고맙고 귀한 일이거든요. 이게 평상시는 잘 몰랐던 일이에요. 실제로요, 천식이 있으신 분들, 또 폐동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숨을 가빠하십니다. 그렇지요? 그분들은요, 아마 느낄 것 같아요. 아, 내가 평상시에 건강할 때 숨쉬고 편안하게 숨쉬고 살았을 때는 내가 이 편안하게 숨쉬고 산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함을 몰랐는데 내가 숨쉬기가 어려워지는 걸 보니 그때가 참 고마운 일이었구나. 그런데 성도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내어주신 그 사랑에 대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시다, 그분이 십자가에 내 대신 달려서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이 엄청나고 놀라운 사건에 대해서 하도 자주 듣다 보니까 무감각해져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돌이켜서 점검해 보면 인류 역사에 있어서 이것보다도 더 엄청난 사건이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리고 있잖아요. 당연한 일처럼 여길 것이 아니고요. 우리는 그 사랑을 감, 반복 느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사랑이 절대로 가벼운 사랑이, 확인된 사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예를 좀 들어볼게요. 제가 군대 가서 훈련을 받는데 훈련소에 유격훈련이라고 하는 아주 어려운 훈련을 받고 나니까 힘들고 지치는데 우리를 잠시 잠깐 한 십 분 정도 쉬게 하는데 이 조교가 말이에요. 우리 군인 아저씨들 훈련 받는 사람들한테 힘든데 그 힘들 때 노래를 부르게 만드는데요. 그 노래가 뭐냐면 어머니 은혜.
아니, 어머니 사랑을 평상시는 그렇게 많이 받으면서도 몰랐잖아요. 그런데 그 어머니의 은혜를 부르는데 제가 슬쩍 봤어. 안 우는 놈들이 한 놈도 없어. 다 울어요. 그때는 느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는 못한다 할지라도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 이것을 좀 깊이 있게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요, 삼 절 말씀과 연결시켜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우리 대신 자기 아들에게 정죄하신 갈보리의 십자가를 생각해 보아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할 수가 있단 말이냐. 그런 우리에게 닥쳐온 작은 고난, 환난 이런 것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가 보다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 많잖아요. 아니요, 성도 여러분, 그런 고난과 환난이 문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해 보세요. 그 자기 아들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분명한데 우리가 어찌 그 사랑 속에 의심할 수 있단 말이냐? 이렇게 바울 사도가 반문하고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말씀의 요점을 좀 흐리실까 봐 제가 강조하고 지나가는 것은 지금 바울 사도가 성경이 이 로마서 이 팔 장의 후반부에 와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씀의 핵심은 사랑 자체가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확고부동한 것이냐 하는 구원의 확실성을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려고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본문을 대할 때에 우리의 눈길이 마음이 종종 이렇게 곁길로 빠졌던 때가 있었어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것만 본단 말이죠. 그래서 모든 은사와 능력과 우리가 일명 말하는 축복 등 이런 모든 것들은 당연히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또 곁길로 빠져가지고 뭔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고 뭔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것에만 우리의 눈과 마음을 빼앗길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런 것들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건 부수적인 거예요. 이차적인 문제다. 그런 말이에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셨다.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오늘 그 복음의 진리를 붙잡고 그 위에 굳게 서 있을 때만이 여러분 그 부수적이고 이차적인 것은 따라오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렇게도 좀 정리를 해봐드리고 싶어요. 오늘 말씀과 연결을 되어 보세요. 여러분, 십자가 사건의 그 환경적인 이 요소, 이야기들을 보면요, 가룟 유다의 배신이 있었잖아요. 그렇지요? 또 때로는 군중들이 무지해서 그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으라고 그저 외쳐대기도 했었잖아요. 빌라도 제가 볼 때는 참 괜찮은 사람인데 그만 소신 없이 판결을 내렸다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기도 했잖아요. 그저 십자가 그러면 우리가 또 생각하는 바가 이렇게 못된 가룟 유다라든가 무지한 군중들이라든가 소신 없는 빌라도 총독, 이런 사람들을 원망하고 거기에 몰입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성경이 우리에게 그거 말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정말로 우리에게 말씀하려고 했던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었던 거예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누구시냐? 여러분, 결국 십자가에는 가룟 유다도 있고 무지한 군중들도 있고 소신 없는 빌라도 총독도 있었지만 그것 이전에 내어주신 이는 누구시냐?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게 하신 분이 누구시냐? 그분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 자신이었다고. 그래서 삼 장 이십오 절도 가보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그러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분, 화목제물로 다루신 분이 누구라고 증거하고 있다고요? 하나님 자신이었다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를 내어주셨다고 말합니까? 여러분, 구약에서는 흠없는 어린 양, 송아지 등을 생각할런지 모르지만 오늘 이 시대 속에 분명히 말씀으로 선언하고 있는 바는 자기 아들이었다고, 자기 아들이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때로는 자녀, 아들, 딸이라고 말은 하기는 합니다만, 제가 오해가 될까 봐 조심스러운데 굳이 조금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는 겁니다. 성경에도 양자를 삼으셨다는 말씀이 있으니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봐요. 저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는 하지만 비유를 예수님과 좀 나누어서 생각해 보기 위해서 비유를 들면 양자된 존재들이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 그리스도는 똑같이 하나님의 아들 자녀라고 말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성경은 구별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존재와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달랐음을 말해요.
요한복음에서도 일 장 십삼 절에 십팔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할게요. 갈보리 십자가 상에서 돌아가신 분, 죽으신 분, 그분은 하나님의 자기 아들이었고요, 아버지 품속에 있었던 독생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분의 신분이에요. 누구를 위해서 내어주셨으며 누구를 위해서 죽어주셨습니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에 이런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셨다고 말씀해요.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쭉 말씀드린 초점이 뭐였는지 또 흔들리실까 봐, 딴 데로 또 곁길갈까 봐 제가 정리해드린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말한 내용이 뭐냐면 이분이 누구시냐라고 하는 걸 우리가 확인했던 거예요. 이렇게까지 내어주신 분, 그 하나님 아버지가 누구셨느냐, 지금까지 정리해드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까지 행해주신 하나님께서 이제 후반절을 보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내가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었지만 이것만은 안 된다, 이것만은 줄 수 없다 하시는 것이 있겠느냐, 그런 거예요. 주시지 않는 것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아까우셔서 우리에게 안 주는 것이 아니고 그거 주면 우리에게 해가 될까 봐 주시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요즘 우리 아이들은 참 잘 먹고 잘 살고 잘 커요. 그렇지요? 예. 그런데 여러분, 어느 시점이 되기 전까지는 아이들이 아무리 먹고 싶고 가지고 싶다고 해도요, 제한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도요, 우리 며느리하고 우리 아들한테 좀 구박받을 일이 가끔 생겨요. 우리 도준이가 오면 얘가 이것도 먹고 싶다고 그러고 저것도 먹고 싶다고 그러는데 나는 일부러 이렇게 갖다 주거든. 그런데 아니 아버님 벌써 그거 주면 안 돼요 막 그래요. 맞잖아요. 그렇죠? 아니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초콜릿 같은 거 이런 거 먹을 수 있어요. 못 먹는다는 게 아니요. 그런데 그 아이에게는 그거 주면 지금 뭐가 된다는 거예요? 해가 된다는 거예요. 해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탄산음료, 콜라 같은 거 여러분 우리 때 되면 다 먹습니다. 어른들이. 우리 청소년들한테 요즘 커피들 안 주잖아요. 아직까지. 그렇지요? 다 먹을 수 있는 건데 그 시대에 그때에는 아직 너희들이 때가 안 되고 준비가 안 됐으니 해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까워서 우리에게 안 주시는 것이 아니고 혹여 주시지 않는 것이 있다면 아직 우리가 때가 안 되었고 준비가 안 되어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해가 될까 봐 주시지 않는 거예요.
또한 오늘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렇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학적으로도 좀 논란이 있는 내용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라고 하는 것에 제가 지금까지 강조하고 있었던 바는 뭐냐면 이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도요, 모든 사람이 아니었고요, 선택받은 사람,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고 선택하시고 불러주시고 의롭다고 하신, 즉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녀들에게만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는 거지 모든 사람이 아니잖아요. 때로는 이 모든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 신학적으로는 보편 구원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는 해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다 만민을 구원하신다. 신학 논쟁을 하자는 게 아니고 오늘 우리가 지금 확인하고 싶은 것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기 지금 모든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연결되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앞에서 우리가 지금 이 말씀 속에서 찾아보고 있었던 연결점이 뭐였느냐면 이십팔 절에 보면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말해요. 즉 오늘 이 순간만큼 구원의 확실성에 있어서의 말씀만큼은 여러분 모든 인류를 모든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선택하여 구별하여 불러주신 사람, 할렐루야, 하나님의 택한 모든 자를 위해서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만 사랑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요. 오늘 말씀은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반대로 어떤 분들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좀 있어요. 조금 이해는 됩니다. 이게요, 나 자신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보는데 이게 아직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러 있어요. 때로는요, 성경을 안다고 말은 하면서도 세상 말 좀 보면 선무당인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이게 아직 어설픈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를 생각하는 거지요. 아무리 나 자신을 생각해 보아도 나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요. 뭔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만한, 구원을 받을 만한 한 일도 없고요. 그래서 이 못나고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사랑해 주시겠나? 나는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 사람은 정말로 성경적 진리에 무엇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냐면 오 장 십 절 말씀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들이요, 모든 존재들이 우리끼리니까 아, 저 사람은 더 충성하고 저 사람은 더 헌신해서 저 사람만큼은 하나님이 사랑하고 저 사람 마음의 구원만큼은 확실할 건데 나는 별 볼 일도 없고 그저 하는 것도 없고 그러니 나는 좀 의심이 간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원수라는 말 앞에 잘하고 못하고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극단적으로 성경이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도록 말씀해요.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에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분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인간적인 생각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늘 제가 말씀을 강조할 때에 우리의 보는, 보는 눈은 내 생각의 안경을 쓰고 보는 게 아니고 성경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오늘 우리에게 깨끗한 눈으로 말씀해 주신 것을 보고 마음속에 묵상하고 들으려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 보세요. 내 기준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기준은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구원을 확실하게 세워주시는데 모든 사람들이 선택받았다 할지라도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아직 원수되었을 때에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받아들이고 감사할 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더 중요하고 우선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만큼 사랑하고 계신 거예요. 그 사랑은 그만큼의 사랑이신데, 여러분, 우리가 헤아릴 수 있는 그만큼이 아니고 사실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무한대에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삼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아멘. 이 사랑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랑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입니다. 삼십구 절에서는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를 향하신 이 이중적인 사랑의 줄은 절대로 끊어지지 않습니다. 끊을 자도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안전하고 확실합니까? 우리가 영화롭게 될 것만 남아져 있는데 오늘 말씀 삼십일 절 말씀을 먼저 보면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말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도전할 자가 있느냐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 이 말씀으로 인하여 구원의 확신이 더욱더 반석 위에 세워지고 이후에는 절대로 흔들림이 없는 신앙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